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어떤 것을 그 공지를 할 거냐면 녹화친선전을 이제 제가 다시 시작을 할 거예요. 어, 다시 시작하는 녹화친선전인데 시작하게 된 가장 큰 배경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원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어, 녹화친선전을 시작하게 됐고요. 어, 녹화친선전 일단 신청 양식은 구단 사진이랑 신청 이유, 그리고 붙고 싶은 아이디, 뭐 넥센, 한화, 두산, 에스케이 중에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대표 태그를 꼭 해주셔야 돼요. 대표 태그를. 대표 태그를 하면 제가 딱 이렇게 보면 이렇게 확인이 되거든요. 대표 태그를 안 하시면 안 한 글들은 제가 뭐 확인을 할 방법도 없고, 아마 저도 그렇겠지만 매니저분들이 대표 태그가 안 된 글들은 삭제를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상 일단은 뭐 녹화친선전 신청에 대한 그런 공지를 드린 거고요. 신청은 일단은 선착순인데 사연이 좀 이상하면 그런 분들은 거를 거예요. 알겠죠? 구단 사진이랑 신청 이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신청은 약간 매일매일은 좀 힘들어요. 이게 신청을 받는 게 제가 막 녹화 친선전만 그 전에 했을 때는 막 매일매일 거의 뭐 그렇게 친선전을 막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강화도 하고 뭐 이것저것 뭐 코치도 성장하는 것도 올렸고 저도 나름대로의 액플 일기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친선전을 매일매일 하기에는 힘든 것, 시간적으로도 힘들고, 지금 제가 아이폰 식스에스를 쓰고 있는데 아이폰 식스에스의 용량이 감당하질 못해요. 그래서 제가 예, 매일매일 하기가 힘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좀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뭐 일주일에 한 번이 됐든 일주일에 두 번이 됐든 그거는 좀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녹화 친선전을 계속 시작을 진행을 하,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어떻게 보면 처음에 이 이사말로 올리기 시작했을 때는 처음에 저 혼자의 액플 영상을 올렸는데, 점점 댓글에서 뭐 저랑 붙고 싶다는 분들이 좀 있으셔서 그런 분들을 상대하고 하다 보니까 녹화친선전이라는 그런 컨텐츠가 좀 자리 잡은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저를 구독하신 분들도 좀 녹화친선전을 또 보고 싶으신 분들도 많으시니까 또 제가 녹화친선전을 다시 시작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저를 많이 좋아해 주시고 그 영상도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제가 카카오톡이랑 어, 카카오톡이랑 제가 유튜브 댓글로 신청을 받지 않는 이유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중구난방으로 되어 있어요. 그전에는 제가 앞서 말했듯이 녹화친선전만 받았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 제가 막 수시로 확인이 가능한데 막 스트리밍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 제가 댓글을 확인을 잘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저는 댓글을 웬만하면 다 댓글을 다시 달아요. 또 궁금해 하시니까, 그리고 저도 댓글 다는 것도 좋아하고 해서 하는 건데 또 놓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해서 확실하게 제가 밴드에서 이렇게 받는 거니까 네, 그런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어, 밴드 유알엘을 제가 댓글로 남기도록 할게요. 그거는 고정 댓글로 남길 거니까 네, 잘 찾아오실 수 있게 내용에다가도 하고 댓글에다가도 할게요. 그러니까 여기 밴드 빨리 가입해 주세요. 알겠죠? 네, 지금 많은 분들이 그래도 신청해 주셨네요. 네, 아무튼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기로 하겠습니다.